위치 정보를 활성화시켰더니 주변의 수자원과 상수도, 상하수도 요금 등 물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내 주변에 어떤 약수터가 있는지, 그 물이 얼마나 깨끗한지 등 실생활에서 이용할 수 있는 정보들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정부가 국가통합 물관리정보시스템 물모아를 공개했습니다. 향후에는 근처 수영장 수질 정보까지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이전에는 이 모든 정보를 기관별로 확인해야 했는데 9개 물관리기관의 정보를 한 곳에 합쳐놓은 겁니다. 이를 위해 기관별로 다르게 쓰이던 수위 표시 단위도 미터로 표준화했습니다. 현재까지 하천 수위와 유량, 수질 등 기초정보 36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앞으로는 녹조 현황과 홍수, 가뭄 정보도 추가될 예정입니다. 정부는 또 2028년까지 국가기후위기 적응정보 통합 플랫폼을 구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물과 농업, 해양수산 등 부문별 기후위기 적응 정보를 국민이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일괄로 정보를 제공할 계획입니다. KTV 최다희입니다.